아따 책이네. 재밌습니다. <laughs> 지금 SV650을 타고 저는 리뷰를 가라고 하는 중입니다. 일단 멀리 가는 건 아니고요. 근처 리뷰하는 곳으로 가서 리뷰를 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또 켰습니다. 아따. <laughs> 일단은 SV650을 제가 가져와서 한 번도 지금 영상을 찍은 적은 없죠. 일단 인사 먼저 드릴게요. 어중간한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토크를 하는 Flame Shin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city view고요. 어디 멀리 가는 건 아니고 리뷰를 하러 갑니다. 리뷰를. 지금 일단 요거 4단 놓고 가는 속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시내 주행입니다. 어딜 가냐면 제가 늘 가는 장소죠. 멀리는 아니고 가까운 곳으로 가는데, 일단 이 차를 가지고 오고 난 뒤에 며칠 한 달 조금 넘게 주행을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레블 500이 주지 못하는 그런 아쉬운 부분을 이 SV650이 채워줄 거라는 저의 일방적인 생각으로 차를 선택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들어올라노 무섭네. MT07하고 그 몇 가지 기종을 좀 고민을 했었고요. 제가 MT03, 07, 또 뭐 있지? 가와사키 650, 뭐 CBR 650R 요런 게 보통 미들급 네이키드, MT03은 쿼드급이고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또 버그만 200을 타다 보니까 이 스즈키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 때문에 또 미라주를 탔던, 이게 미라주랑 비슷한 엔진을 가지고 있죠. 물론 똑같은 엔진은 아닙니다. 효성에서 미라주 엔진을 기반으로 만든 차죠. 그래서 코멧 650, 미라주 650 타시는 분들은 SV650을 접하게, 뭐 알게 모르게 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도 <laughs> 버그만 200을 탔고 또 미라주 경험 때문에 이 다른 MT-07 쪽으로 살짝 기울었다가 SV650을 버스 좀 경험해보자 싶어서 이걸 들고 왔습니다. 일단 만족도는요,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제가 레블이 뭐 만족도가 크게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전체적인 여행을 하기에는 아주 좋은 차입니다. 근데 시내에서 이렇게 좀, 지금 제가 시내 주행을 하고 있는데, 요런 주행이나 좀 빠르게 치고 나가거나 혹은 winding 할 때 훨씬 좀 재미도가 좀 떨어지죠. 레블은 winding 하면 많이 눕지는 못하고 누우면 직직 긁히는 소리가 나고 그렇죠. <laughs> 이 차는 아주 뭐 네이키드니까, 스포츠 네이키드니까 이렇게 지금 속도도 아주 조금 부담 없이 살짝만 가면 이렇게 합니다. 물론 너무 막 이렇게 막 과속을 한다는 얘기 아니고요. 제가 조금 스피디한 스포츠성 네이키드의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가져온 차입니다. 이게 6단 상시 치압식 리턴 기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시내에서는 보통 4단으로 주로 운행을 하고요. 이렇게 조금 달릴 수 있는 길에서는 5단을 놓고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제가 쏘아본 최고 속도는 나중에 리뷰할 때 말씀을 드리겠는데 214 정도까지 나가봤고요. 뭐 앞에는 도립식 쇼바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죠. 2024년 기준으로 1000만원이 안 됩니다. 940 몇만 원이던데, 하여튼 상당히 괜찮죠. MT-07보다도 저렴하고 또 중고 시세도 새차 가격이 높지 않기 때문에 중고 시세도 아주 좋은 그런 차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차죠. 지금 이렇게 달리는 그 힘이 물론 그 미들급 네이키드 중에는 혼다 CB600R이 가장 출력이 높습니다. 4기통이고 아무래도 90마력이 있는데 얘는 그 정도는 안 돼도 충분히 나름대로 매력 있는 라이딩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와서 뭐 아주 장거리는 안 가봤고요. 그냥 간단하게 뭐 밀양댐이라든가 가지산 winding을 이렇게 즐겨봤는데 역시 <laughs> 이렇게 밸런스도 좋고요. 네이키드가 주는 아주 재미난 목적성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바이크죠. 제가 나이가 좀 더 들기 전에 스포츠 바이크를 좀 타보고 싶었어요. 저는 크루즈로 시작했던 라이더죠. 좀 나이가 더 들면 알차 같은 건 꿈을 못 꾸고 요런 스포츠 네이키드라도 조금이라도 나이 더 먹기 전에 즐기고 싶어서 제가 들고 왔습니다. 물론 저보다 더 많은 나이를 가진 분도 충분히 스포츠 바이크 타시는 분들도 있긴 있지만 저는 상대적으로 젊은 라이더들처럼 그런 아드레날린을 촉발하는 그런 라이딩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조금 해볼까 싶어서 <laughs> <laughs> 그렇다고 줄창 땡긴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을 고려해보고 해서 들고 왔습니다. 이 쇼바라든가 정립식 쇼바라고 말, 뒤에는 링크 방식인데, 충분히 좋기는 한데, 요 차가 너무 타보니까 아무래도 시트가 너무 딱딱해요. 그래서 자꾸 앞으로 좀 쏠리면서 이 제 중요한 부분이 기름통에 대이면서 배꼽 좀 치고 할 때는 조금 위험한 상황도 발생하고 하더라고요. 찡기면 큰일 나는데, 그래서 이거 시트 때문에 조금 고민스럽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LED 쓰지 않고 할로겐을 사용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보통 SV650 원가 절감이라고 표현하죠. 아무래도 타 기종보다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원가 절감 차원에서 그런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몇 가지 단점을 제외하고는, 엔진 완성도 자체가 워낙 높고, 이게 라이딩을 실제 해보면 이렇게 달리는 맛이라고 해야 됩니까? 이게 딱, 딱 뭔가 탁탁 정확하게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laughs> 재미납니다. <laughs> 가볍고요. 또 컨트롤하기 유연하고 그런 부분이, 라이딩 RPM이 좀 낮아도 시동이 꺼지지 않게 유지해주는 low RPM assist라는 기술이 접목된, 그런 기종입니다. 2채널 ABS 탑재되어 있고요. 아주 고성능 막 레인 뭐 일반 스탠다드 이런 기능들 없습니다. 이 차는 그냥 간단하게 그런 정도만 전자장비가 들어가고요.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특정 기술의 들어가 있는 부분이 좀 좁기는 좁지만, 그 나머지는 라이더가, 네이키드 바이크의 장점은 그거죠. 충분히 편안하게 여러 가지 토크 밴드를 시내 혹은 장거리, 근거리, 또 winding, 이런 걸 즐길 수 있게끔 세팅돼서 나온 그런 차입니다. 물론 MT-07도 있고요. 또 카와사키 Z650 같은 차들도 동일한 목적성을 지닌 바이크지만, 저는 이 SV650의 독특한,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고, 디자인적인 측면도 약간 아재스럽다라는 분들이 좀 계시죠. <laughs> 동의합니다. 저도 조금 앞에 동그란 헤드램프를 사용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아재스럽다기보다는 뭐라고 해야 됩니까? 레트로한 디자인이 아닌가. 처음에는 볼 때 좀 그냥 좀 노멀한가 싶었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저도 디자인은 이쁜 것 같고요. <laughs> 이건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어디까지나. 아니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요. 자기가 타는 차가 마음에 안 들면 빨리 기변을 해버리죠. 근데 며칠 타보니까 아주 만족스럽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일단 리뷰하면서 또 본격적인 바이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 왔네요. 이제 리뷰 장소에 계속 리뷰까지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좀 이따 봅시다. <laughs>